자, 이 문제는 좌표를 그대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점을 찍어보면 좀 이해가 잘 될 것 같으니까. A점은 3,7, 요 정도 합시다. 3,7. B점은 0,-2, 요 정도 할까요? 그 다음 C점은 4,-1이니까 요 정도. 얘가 마이너스니까 중간쯤 와야 되겠네요. 여기 하겠습니다. C. 그 다음에 선분 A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얘를 연결을 하면 AB를 1대2로 3등분 점 중에서 A에 가까운 이 점을 P로 하자. 굳이 내분 공식 안 써도요. X가 3칸 갔는데 여기가 2칸 가야 되니까 X좌표는 2가 될 테고, Y는 전체 9칸 차이인데 여기서 6칸 올라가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에서 6칸 올라가니까 4 또는 7에서 3칸 내려오니까 4다. 그래서 P는 2,4. 그 다음에 Q는 BC를 2대1로 외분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만큼 더 가야지만, 이거는 뭐 모르겠으면 외분 공식 써도 되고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점을 잡아보면 얘가 2대 1의 외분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만큼 더 가게 되니까 x좌표는 8이 되고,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1이 되었으니까 여기 좌표는 0, y좌표는 0이 될 테고, 그렇게 해서 Q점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도 연결. 자, 그러면 AP 길이는 이 점이랑 이 점 가지고 계산을 하면 되겠죠. 여기가 한 칸이고 세 칸이니까 1이고 3이니까 얘는 굳이 계산 안 해도 루트 10인 거 알 수 있고요. 그래서 1번의 답은 루트 10. 점 Q랑 AB 사이의 거리니까 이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다면 2번은 여기다 적어볼까요? AB의 직선식은 기울기가 아까 여기 3칸 갈 때 9칸 올라갔죠. 기울기 3이고요. Y절편 바로 있고, 그래서 y는 3x-2. 거리 공식 쓸 거니까 한쪽으로 몰아보면 3x-y-2는 0이다. 이렇게 8,0이랑 거리 한번 구해봅시다. D는 3, 1이니까 제곱하면 루트 10 되고 x좌표에 8, 24, y에다 0, 마이너스 2, 절대값. 루트 10분의 22죠. 그럼 10분의 22, 10분의 22의 루트 10. 약분하면 5분의 11의 루트 10. 그 다음에 삼각형 APQ를 물어봤죠. 얘랑 얘랑 얘랑. 그래서 1번에서 구한 얘가 밑변이 되고 여기서 방금 2번에서 구한 게 얘가 높이 역할을 해주겠죠. D니까. 여기서 수선내린 요거 거리 구한 거니까. 그렇다면 3번에 넓이 삼각형 APQ의 넓이는 2분의 1의 루트 10, 높이는 5분의 11 루트 10. 계산하면 11.